4차 유행이 본격화된 가운데
울산의 아침을 책임지는 여자, 저 박성은. 밥벌이 3년차 아나운서의 삶은 늘 고단합니다. 일하다 보면 어느새 퇴근 시간. 열심히 일한 나에게 스트레스 특급 처방전이 필요한데요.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해줄 방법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어? 여자 축구팀? 초보자도 환영한대? 대박. 여보세요? 축구팀이죠? 저 지원하려고 하는데요.
네, 합격하셨습니다. 내일부터 나오세요.
내일부터요? 축구로 삶의 활력을 되찾은 위풍당당한 그녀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울주군 여성 축구단을 만나기 위해 범서체육관을 찾아왔습니다. 초록빛 드넓은 운동장을 보니 문득 드는 생각 하나. 학창시절 운동장을 뛰어다니면서 공을 차던 이들은 남자아이들이었지 않은가. 그렇게 남자들의 전유물로 느껴졌던 축구. 그런데
신입 회원이시죠?
네? 제 생각의 편견을 당당히 깨부순 언니들이 있습니다.
여기로 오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저 그럼 뭐부터 하면 되죠?
먼저 실력 테스트부터 해보겠습니다.
실력 테스트요?
그 전에 이제 축구화랑 유니폼 먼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시죠, 그럼. 충린이인 저는 과연 축구 우등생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드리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짜고짜요?
공 가지고 한번 모으는 모습을 한번 볼게요.
네. 아, 이게 처음부터 굉장히 빡세네요. 이게 센스가 필요한가요?
네.
도전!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렇게 몰아서 갔다 오면 되는 건가요? 가자, 가자! 시작! 잘하죠, 잘하죠. 으아! 안 돼! 안 더러워! 더러워. 아, 이제 감 잡았어, 이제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아. 볼 감각을 익히는 리프팅 기술인데요. 발등에 마치 자석이 달린 것처럼 공이 딱딱 달라붙습니다. 이대로라면 100개, 뭐 1000개까지 가능해 보이는데요. 와, 진짜 잘해. 대박. 당당하다. 네, 연습 한 번만 안 돼요? 연습 한 번만, 한 번만.
열정 있으시다.
세 번 찼어. 갈게요. 아, 다시, 다시. 아, 야, 아까 잘 됐는데?
역시 축구 선수가 되는 길은 멀고도 험하네요.
저의 실력 어땠나요? 네.
열정적이시지만 실력은 아직 조금 부족하니까 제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열정적이시지만 실력은 아, 그래도 긍정적인 면은 전혀 없다? <laughs> 코치님들이 또 훌륭하시니까 제가 코치님들만 믿고 가도 되겠죠? 아, 그럼 코치님 축구의 기본은 뭘까요?
축구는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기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거를 저희 선생님들하고 같이 한번 훈련해 볼게요.
오, 알겠습니다.
기본기 중에서도 기초라고 할 수 있는 터치인데요. 패스와 슈팅, 드리블을 하기 위해서 발로 터치를 하는 축구 기술입니다.
조금 더 힘주고.
더 힘주고? 와! <laughs> 맞았는데?
이게 위로 위로.
아,
이게 위로 가면 위로 가고 조금 앞쪽으로 가면
이렇게 밀어야 되는 거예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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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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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는 공중에 뜬 공을 패스하거나 슛할 때 쓰는 헤딩 기술입니다.
아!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속지 말고.
끝까지? 오!
아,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을 하는 심정인데요.
자꾸, 자꾸 눈을 감아. 안 감을 거야. 아! 오! 오! 예! 예!
이번에는 상대편의 패스를 가로채는 인터셉트 기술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우와, 진짜 빨라. 오, 빨라. 오, 빨라. 오, 어, 어, 어. 왜 이걸 안 찍어요? 이걸 찍어야지.
이번에는 슈팅과 킥 차례, 축구 경기의 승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술인데요. 이 골대 대신 저기 보이는 이 고프로를 맞춰보겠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순 없겠죠. 연습에 연습 또 연습, 7전 8기의 정신으로 도전한 끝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열렬히 환영해 주시다니.
우리 인원이 한 28명 정도 이렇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다 이렇게 다는 못 나오고 이렇게 멤버들이 이렇게 시간 되는 사람들이 나와서 친선 게임도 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놀고 이렇게 운동도 하고.
네. 아, 시간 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아.
우리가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연습이 있어.
네.
근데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은 연습 게임이고 목요일은 이렇게 실버팀 두 팀이랑 3파전을 경기를 해.
네. 네. 아, 실제로?
실제로. 그러니까 잘해보자.
아.
<laughs> 열심히 나와주고.
아유, 아유, 제가 아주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laughs>
2001년 3월에 결성된 울주군 여성축구단은요, 선수 출신부터 전업주부까지 다양한 경력을 가진 울주군 여성들로 구성돼 있는데요. 20대부터 60대까지 연령대도 다양합니다.
나이가 엄청 어려 보이시는데 이 구단은 막내인가요?
네.
아, 막내 포지션을 맡고 있구나. 근데 어떻게 하다가 축구를 하게 됐어요?
그 축구 보는 걸 좋아했는데 마침 그런 게 붙어 있어서 <laughs>
그런 게 더 있어. 축구 그러면 하다 보니까 어때요? 좀 잘 맞아요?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뭘 제일 잘해요?
아직 잘 모르겠는데 <laughs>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3개월.
3개월.
네.
그럼 언제부터 유니폼을 받기 시작했죠? 제가 그게 궁금하다.
오늘 처음 받았어요.
오늘 처음 받으셨어요? <laughs> 아, 진짜로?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한 엄청 오래돼서 한 17년 됐어요. 제가 우리 올개가 집에서 놀길래 야, 공 찾아 이래가지고 지금 현 회장이에요. 그 우리 친정엄마한테 혼났어요. 혼자 공 차지 왜 바쁜 올개를 데리고 가냐고. 너 혼자만 하지 이래가 혼도 나고 그래도 재밌어갖고 올개 꼬셔갖고 막 다닌 게 지금같이 손잡고 다녀요.
축구를 하기 전과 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저 피부 너무 이뻐졌어요. 이목구비는 아닌데 피부가 너무 이뻐졌어요. 그리고 종아리 근육 생겼어요. 종아리가 원래 일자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laughs>
개인 훈련에 이어서 단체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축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팀워크! 11명의 선수가 한 팀을 이뤄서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팀원들의 호흡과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호흡도 척척 아주 잘 맞죠? 축구에 대한 열정 많은 진심인 그녀들입니다.
힘든 척이 아니야, 힘들어요. 와, 다들 체력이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미쳤다.
결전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축구장을 안방처럼 누빌 당찬 언니들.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봐야겠죠?
한 골 넣고 오겠습니다. 열심히 잘 먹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울주 울주 화이팅!
기다리지.
네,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골을 넣으셨어요, 또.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짜릿합니다.
아, 아니, 골 어떻게 하다가 넣으시게 된 거예요?
다른 선수들이 어시스트를 잘해주셔서 저한테 골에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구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분간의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승리의 기쁨은 잠시 잊고 상대팀의 전력과 전술을 파악하는 데 온 신경을 집중하는데요. 틈틈이 체력 보충과 휴식을 취하면서 후반전 25분을 준비합니다. 네, 우리 회장님, 코치님 지금 나와 계신데 오늘 지금 울주 여성축구팀 대 청산 오비팀 경기죠.
네.
네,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일주일 쉬고 왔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일주일 쉬었는데 전부 다, 예, 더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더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오늘은 좀 골도 많이 나고 선수들 몸도 가벼운 것 같고 우리 성훈이 뛸 수 있을까요 이제?
네. 아, 성훈이가
성은이 아까 전에 기본기 이렇게 하고 패스하는 거 보니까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쉽지 않다. 어? 아, 대박. 뛸 수는 있다.
뛸 수 있을 거?
어?
경기장 들어가시면 어디 서보고 싶으세요?
네. 네. 저요.
네. <laughs> 어디 딱 들어가면 열심히 뛸 수 있다.
저는 민폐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아니, 지금 승기를 잡았는데 제가 놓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놓치면 축구는 또 매력이 제가 놓쳐도 뒤에 또 선수가 커버가 들어오는 선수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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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커버를 또 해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축구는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예.
아, 팀플레이.
딱 그냥 그렇지. 혼자서 하는 거는 내가 망치면 끝이에요. 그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축구는 내가 좀 실수해도 뒤에 커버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또 옆에서 도움 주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그렇죠.
아. <gasps> 서로 서로 도움을 주니까.
그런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앞에 29번 앞에, 29번 앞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해. 네? <laughs> 너무 네. 제가 오늘 축구를 난생 처음 배웠는데 이렇게 지금 땀 맺힌 거 보이시죠? 아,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힘들고 땀도 정말 많이 나고 다들 그 체력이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감탄 여러 번 했습니다. 오늘 또 울주 여성 축구단에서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덕분에 좀 더 축구에 대한 흥미를 조금이나마 가지지 않았나 싶고요. 우리 울주 여성 축구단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경기 어떠셨어요? 축구의 매력은 뭐다? 슛! 슛! 골! 승부요! 승부요! 팀워크! 팀워크! 네, 오늘 팀워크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파이팅 한번 외치고 갈까요? 자, 울주 여성 축구 포에버!
한 번 더 가자.
마지막으로 우리 울주 여성 축구 포에버 한번 외치고 가십시다. 자, 울주 여성 축구 포에버!
한 번 더 갈까?
몇 번 하실 거예요? 몇 번 하실 거예요?
야,
수고하셨습니다.